오늘 말씀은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입니다. 어, 네 번째 표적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고 가나에서 또 왕의 신하의 아들이 병들었는데 그 병을 고쳐주셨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오늘 네 번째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내가 메시아다, 나는 하늘 아버지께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선언을 하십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하고 요한복음은 달라요. 뭐가 다르냐 하면 마태, 마가, 누가는 예수님께서 너희가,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즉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여기 모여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이 먹을 양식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요한복음만 어린아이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오병이어 그러면 그냥 뭐 제자들은 모르고 요한복음에 있는 어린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내놓았다, 이것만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마태, 마가, 누가 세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어린아이가 아닌 제자들 너희가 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간다. 디베랴라고 하는 것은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 티베리우스 황제가 로마 황제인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갈릴리 분봉왕이었던 헤롯 안디바가 주 십팔 년에 어, 갈릴리 바다 남서쪽에 한 도시를 이름을 디베랴, 티베리우스, 로마 황제에게 바친 도시 이런 이름으로 바꾸어 놨습니다. 거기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면 벳새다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니까 예수님이 저기 배 타고 가신다 소문이 쫙 나서 갈릴리 바다 그 해변가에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 가시는 방향으로 막 몰려간 거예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건너가고, 그리고 사람들은 달려서 뛰어서 이동해서 만난 곳, 그곳이 바로 벳새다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을 따라 뛰어가기 시작했을까요?
가나 혼인잔치에서 표적을 행하고, 그리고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쳤대. 이 소문이 갈릴리에 쫙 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이 계시, 가시는 방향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사 절 말씀 보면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웠다. 유월절이 임박했을 때 일어났던 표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남자들만 오천 명이래요. 그러면 여자와 어린 아기들을 계산을 하면 대략 만 오천 정도의, 최소 만 오천 정도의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아, 빌립아, 어, 우리가, 우리가 어디 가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에게 양식을 나눠줄 수 있겠니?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어디에서 도대체 어, 이 많은 사람들의 빵을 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니? 그랬더니 빌립이 대답하기를, 선생님, 조금씩만 나눠줘도 이백 데나리온은 있어야 되겠는데요. 이 돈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액수는 노동자 한 사람이 하루 일을 하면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백 데나리온은 이백 일을 일해야 받을 수 있는 품삯입니다. 노동자 한 사람이 적어도 삼, 칠에 이십 일, 이 칠 개월 동안 일을 해야 벌어서 드릴 수 있는 수입이죠. 그러면 뭐 쉽게 표현해서 하루 일당을 하루에 십만 원씩 받는다 그러면 이천만 원이 되는 거죠. 즉 이천만 원의 돈을 들고 빵 공장에 가서 빵을 사와야 이 사람들에게 나, 나눠주는데 많이도 못 나눠주고 그냥 허기를 조금 면할 정도로 조금씩 나눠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팔 절 말씀 보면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님께 나옵니다. 선생님, 여기 어린 아기가 있어요. 어린 아기가 도시락을 하나 내놓았는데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가 있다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이것을 내놓았는데, 그런데 뭐 선생님, 이거 뭐 선생님이나 그냥 간단히 요기할 정도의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는 어린아이가 먹는 도시락이에요. 아니 뭐 이거 가지고 누구 코에 붙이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어 사람들을 군데군데 이렇게 앉으라 그래라. 뭐 열 명씩 스무 명씩 이렇게 떼를 지어서 둘러 앉으라 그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떡을 들고서 축복기도 하시는 거예요. 물고기를 들고서 축복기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떼어서 나눠주어라. 나눠주어라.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십일 절 끝부분에 보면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그들의 원대로라고 하는 말은 원하는 만큼, 원하는 만큼 나눠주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 말씀 보면 그들이 배부른 후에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와도 조금씩 나눠줄 수 있는데 지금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가지고 모든 사람이 배부르게 먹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남은 것을 거두라 그랬더니 열두 바구니, 제자들이 들고 다니는, 우리가 바구니는 꽃바구니를 생각하면 돼요. 작은 꽃바구니만한 그런 바구니를 제자들이 들고 다녔는데 거기에다가 거두었더니 열두 개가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떡을 먹고 물고기를 먹은 사람들이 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출애굽 일 세대가 광야에서 먹었던 하늘의 양식 만나를 생각한 거예요. 모세 시대에 출애굽 일 세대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는데, 일용할 양식을 먹었는데 배불리 먹었던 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세가 했던 말, 나와 같은 선지자가 온다. 그 말씀을 기억한 이 백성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억지로 유대의 왕, 임금을 삼으려고 했던 거죠. 한번 분위기를 생각하면 그랬을 것 같아요. 예수, 우리의 왕! 이러면서 예수를 막 왕으로 추대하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피하셨어요. 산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 산으로 올라갔다가 이제 날이 어두워졌어요. 어두워지니까 배를 타고 다시 가버나움으로 가려고 이제 이렇게 배를 탔는데, 문제는 이미 어두웠다. 오늘 십칠 절은 이미 어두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똑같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다른 성경은 사경이었다. 사경, 일, 이, 삼, 사경인데 어, 일경이 세 시간입니다. 세 시간. 어, 일경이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이경이 어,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삼경이 열두 시부터 세 시, 사경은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그때 이제 배를 노를 지어서 가는 거죠. 갔는데 십여 리쯤 갔다. 십여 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그냥 이렇게 전통적으로 오 리 그러면 몇 킬로죠? 이 킬로예요. 십 리 그러면 사 킬로예요. 그런데 이 십여 리라고 하는 이 유대인들의 어 이렇게 거리를 하면 한 사 점 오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사이를 십여 리라고 표현하는데, 그러면 이 벳새다 쪽에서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 갈릴리 바다의 폭이 십 미터예요. 좀 길면 십일 미터. 그러면 십여 리니까 딱 갈릴리 바다 가운데 도착했을 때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냐 하면 십팔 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났다. 헬몬 이 갈릴리 바다는 이 해수면, 지중해 해수면보다 낮은 곳에 위치했기 때문에 주변 높은 산들로부터 밤이 되면 산바람이 산 아래로 불어 내려오기 시작하고 이 바람이 갈릴리 바다를 때리면 거기에서 큰 파도가 일어나고 지나가던 배들이 때로는 뒤집어 엎어지는, 침몰하는 이런 일들이 종종 벌어졌는데 그런 고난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두려워 떨고 있는데 그때 십구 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똑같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다른 성경은 유령이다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두려워할 때에 이십 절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야, 얘들아 나야 나.
나 선생님, 나 예수야. 그러니 너희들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제자들에게 찾아오셨고 이십일 절 제자들이 기뻐 배로 영접하니 그 이제 배가 가버나움까지 잘 도착을 했다. 이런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오병이어를 가지고 남자만 오천 명, 그리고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먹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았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아, 저분이 모세가 예언했던 그 선지자, 그 메시아다. 유대 왕으로 삼자, 우리 임금으로 삼자. 이렇게 할 때 제자들도 똑같은 마음이었어요. 우리가 모시는, 우리가 따라다니는 이 선생님이 우리의 왕이 되실 거야. 이런 마음을 품게 되었고, 또 예수님은 바다는 헤엄쳐서 와야 되잖아요. 아니면 배를 타고 오든지. 그런데 예수님은 신적인 능력을 발휘해서 바다 위를 걸어서 고난당하는 제자들의 삶에 찾아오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바다 같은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탄 배가 때때로 바람에 의해서 띠뚱 띠뚱 하기도 하고 큰 파도와 풍랑에 의해서 대단히 위태롭고 또 실제로 우리의 인생의 배가 뒤집어져서 인생의 바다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며 소리를 지르고 있을 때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들의 고난의 현장 속에 예수님이 찾아와서 우리 손을 딱 잡아주셨고 우리를 고난에서 번쩍 일으켜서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예배당을 닦고 예배당을 쓸고 청소하며 오늘 한날을 시작하는 겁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우리들의 믿음의 길 가운데 찾아오셨던 예수님, 그리고 우리가 고난당할 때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치유의 손길을, 자녀들의 삶을 열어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한 마음을 품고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